안녕하세요. 동탄까치 부동산입니다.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산업단지 개발 영향으로 세종 포천 간 고속도로 등 도로교통이 많이 좋아지는 안성시 소재 소형 농지 매물이 나와 소개합니다. 경기도 안성시 대덕면 소형 농지 매매로 나온 토지는 농림지역 농업진흥구역 답으로 토지 면적은 천이백팔십사 평방미터 약 삼백팔십팔 평입니다. 이 차선 도로에서 가깝고 좀 길쭉한 모양이지만 입지는 좋은 편입니다. 농업경영체 등록해 농업인 혜택을 받을 수 있으며 수도권에서 살면서 농막보다 넓은 농촌체류형 쉼터를 지어 세컨하우스나 주말농장으로 활용해도 좋아 보입니다. 안성시 대덕면 소형 농지 매매가는 평당 삼십오만 원이며 토지 공시가는 농업진흥구역 농지이므로 삼 점 삼 평방미터 평, 당 십일만 원 정도로 저렴한 편입니다. 서울 등 수도권에서 접근성이 좋은 경기도 안성시 대덕면 소형 농지 매물 관련 자료 사진과 영상으로 둘러보시고 안성 인근에서 토지 매매 찾으시면 연락주세요. 늘 친절하게 상담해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